명심보감의 입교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어릴 때 공부하지 않으면 늙어서 아는 것이 없고 봄에 밭 갈지 않으면 가을에 거둘 것이 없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씨를 여름이나 가을에 심을 수는 없지요. 우리 인생에서도 공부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그것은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서 공부를 하는 것은 봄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리는 것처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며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가을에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는 것처럼 나이 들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